네, 언니 감나무 빨갛게 딱 이거 가네.
이거 아직
요거 감나무 아닌가?
요거
좀만 쉬었다 가려고. 기지개 한번 펴고 가게.
그러자.
근데 왜 이렇게 차 위험한 동네가 있는지 한번 볼까, 남짱?
<laughs> 그래. 후. 신발, 신발, 신발. 왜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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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앉아봐, 앉아봐.
아, 만지지 마, 형. 호두나무 독이래.
그래?
독이 때. 어.
장갑을 갖고 올 거야. 근데 물렁물렁해.
감 벌써 먹어도 될 것 같은데, 언니 저런 거 딱. 대봉감, 대봉감.
감, 감.
대봉시.
딴데. 여기 지금 할아버지 숙소 가려고 했는데.
저기 또 있어.
어, 또 있네. 그러니까 파란 거 밟으면 다 저렇게 나온다니까.
이렇게 돼 있어.
어, 그러니까 무조건 다 나와.
세 개만 가져가자.
어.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어디?
형 겁도 없다. 할머니 답도 뽑으신다, 답도. 장미꽃. 저 여기도 거미 큰 거 있다. 아니, 아니, 거미. 저 거미 이쪽에 있어. 봐봐.
근데 장미 이거 진짜예요?
진짜 장미인 것 같은데?
헐. 기다려봐. 호두.
형, 엄니 손 씻을 때 같이 씻고 오지?
어디 갔어, 형님?
어?
호두는 절대 만지면 안 돼요. 따라하지 마세요.
그럼 호두지 않은 사람들은 내려가지고 쑥
저 호두를 막 가마에다 따서 씻겨가지고 막 발로 밟아가지고 일이
<laughs>
해야 돼.
많아 저게.
그래.
저게 어느 정도 지금 껍질 까가지고 되면 지금 일은 끝난 거 아니야?
응. 익은 거지 그래.
응. 핑크색.
나 호두에 독 있다는 거.
아니, 그 장갑을 꼭 끼고 해야 되는 막 이런 만지면 안 된다고.
옛날에 차량에서 호두 얻어왔지. 누가 호두 농사 짓는 다음에 누가
호두 얻어온 적은 없어. 아니야, 호두 농사 진 적은 땅콩.
땅콩.
땅콩, 땅콩. 호두 농사 짓는 사람은 몰라. 땅콩. 미야기 병원에
아 누가 호두를 그때 그랬던 것 같아.
땅콩을 갖다가 해가지고.
주워서 쌈 삶아 먹으면 맛있.
저거 밤나무 같아.
어?
오른쪽에 저거. 저기 삐뚤 올라오고 저거
소, 안 돼.
아, 잠깐만.
밤나무 같아.
어. 꼭 들어갈 만하지, 사실.
저 가서
아까 근데 엄청 탐스럽게 그
수수하기 좋고 좋아.
나무 짝대기 들고 있으면 진짜 야구 빠따 들고 쫓아오겠네.
동네에서 옛날에 우리 그 수안보 갔을 때 한번 사과 따고 오다가 그 밤나무 있어가지고 밤 그러니까
여기도 형 봐봐.
아니야.
여기 걸어놨잖아 밑에 나무 이거 봐봐.
여기 아까 못 더위 걸어놨네.